아유, 오랜만이에요.
티하 티하.
아, 오늘 aero full 세팅 이렇게 다 하시고.
이걸 풀 세팅이라 하면 안 됩니다. 기본 세팅.
아, 이 기본 세팅이 뭔 기본 세팅이야. Go go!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야. 이번에는 더더마님하고 라이딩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어제 좀 술을 마셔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은 <laughs> 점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라이딩 멤버로는 티티준석, 더더마, 글루동호회의 김영석, 안지환 군 이렇게 4명이서 라이딩 다녀왔습니다. 김영석 군은 저번 제 영상에서 한번 나왔었죠. 지금 굉장히 좀 잘 타는 친구고, 그 다음에 안지환이라는 친구도 글루 동호회에서 굉장히 잘 타는 친구인데 겨울 동안에 좀 많이 안 타서 초기화가 많이 된 상태입니다. 타막을 타고 있는 친구가 김영석이고요. 지금 현재 제 앞에 흰색 저지를 입고 있는 친구가 안지환이라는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브 aero suit, 그다음에 TT full 세팅을 하고 나온 더더마님하고 오늘 좀 병림픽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더더마님이 육아로 인해서 굉장히 초기화가 많이 됐다고 해가지고, 제가 옛날에는 많이 같이 탔었는데 초기화가 되시고 난 다음에 같이 타는 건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그래서 인스타를 보니까 더더마님이 거의 FTP가 3.5 뭐 이렇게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제가 현재 폼이 한 4.5 정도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친구도 FTP가 상대적으로 더 낮으니까 제가 거의 많이 일을 하면서 앞에서 많이 끌고 그렇게 라이딩을 해야지 같이 할 수 있으니 제가 앞에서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 모습이죠. 기량 차이가 꽤 많이 날 때 같이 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는 힘이 남는 사람이 선두에서 최대한 많이 끌면 되거든요. 힘 남는 사람이 많이 끌어도 경사도가 센 uphill 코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갈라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팔당 은고개처럼 경사도가 그렇게 세지 않은 평지 위주의 코스에서는 힘 남는 사람이 많이 끌면은 최대한 여러 사람이 같이 고통을 받으면서 다 같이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로테를 넘기고 이제 더더마님이 앞에 리딩을 하면서 속도가 굉장히 꽤 빨라지는 모습이죠. 더더마님이 자세도 굉장히 매우 낮고, 그 다음에 TT바도 달고 full aero 세팅이기 때문에 평지에서 굉장히 파워 대비 퍼포먼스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이게 파워보다 에어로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몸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더더마님이 리딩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타막군 김영석 군이 이제 로테를 받아서 앞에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영석 군은 이날 로테를 꽤 받았고, 그 다음에 지한이 같은 흰색 저지를 입고 있는 지한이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앞에서 좀 끌려고 하는데 제가 바로바로 좀 나오라고 코칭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자기보다 점대가 높은, 파워대가 높은 사람들하고 탈 때는 양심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는 집에 넣어두고 최대한 피를 빨면서 오래 살아남는 게 다 같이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양심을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 안지한 군한테 로테를 빨리 넘기라고 한 다음에 제가 이어받아서 다시 리딩을 하고 있죠. 이날 제가 리딩을 할 때는 거의 한 360, 70와트 이상대로 굉장히 좀 길게 땡겼었어요. 근데 앞에서 리딩을 할 때 제가 역치 이상대로 이렇게 오랜 시간 조져놔야지 저도 데미지가 누적이 되고 저도 운동이 많이 돼서 다 같이 밸런스 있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제 차례 때 좀 힘을 더 많이 쓰면서 땡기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로테를 넘기고 이제 더더마님 앞으로 가는데 이제 김영석 군하고 거리가 살짝 이렇게 벌어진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 김영석 군은 좀 더 저 갭을 메우기 위해서 힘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마 제가 로테를 넘기고 더더마님이 페이스를 살짝 더 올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더더마님도 이제 로테를 넘기고 다시 김영석 군이 로테를 받아서 가고 있는데 팩의 속도가 좀 느려졌죠. 아무래도 여태까지 매우 거의 엄청 강하게 왔기 때문에 이 앞에 검은색 흰색 저지를 입은 김영석 안지한 군 같은 경우는 지금 탈탈 털린 상태일 거예요. 탈탈 털린 상태라서 페이스가 낮아지니까 저도 이제 안지한 군한테 이제 나오라고 하고 있죠. 계속 쭉 강하게 가다가 이제 호박고개 넘어서 도마치 고개에서 한번 붙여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처지는 사람들, 운동복이니까 처지는 사람들 페이스를 맞춰서 낮춰서 가지는 않고 어차피 좀만 가면 코스가 병림픽 구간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운동을 조진 다음에 뒤에서 붙여가기 위해서 페이스를 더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페이스를 계속 더 올렸는데 저는 사실 더더마님이 3.5라고 해서 여기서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떨어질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잘 따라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초기화 됐다는 게 다 개뻥이었구나. 사실 3.5면은 이 정도 페이스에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몸을 굉장히 많이 복구를 하신 건가 아니면 뻥이었나, 자전거 타는 사람 다 약을 팔아서 그런 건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페이스를 계속 올리니까 김영석, 안지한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거리가 벌어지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 제 뒤를 바짝 이제 더더마님께서 쫓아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떨어지고 계속 붙어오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uphill 구간이 끝나고 평지 구간에서 잠깐 이제 숨을 고르고, 숨을 고른 다음에 다시 슬슬 페이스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앞에 다가오는 깔딱 uphill이 나오면서 파워를 다시 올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더더마님하고 저 둘의 병림픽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데미지를 좀 더 주기 위해서 uphill에서 좀 더 강한 페이스로 계속 가고 있고, 댄싱을 통해 더더마님은 이제 바짝 drifting을 하면서 최대한 힘을 세이브하면서 쫓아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깔딱 uphill을 넘고 저도 이제 앞에까지 힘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로테를 넘기는 걸로 선택을 합니다. 이때 더더마님이 뒤에 두 명을 붙여갈까 말까라고 이제 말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이때 좀 제대로 못 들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뒤에서 호박고개를 넘고 나서 붙일 거기 때문에 그냥 둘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더더마님이 에어로 자세를 하면서 앞에서 리딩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그 뒤에서 한 220와트 정도로 피를 깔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다 힘들긴 했지만 앞에서 힘을 많이 써가지고 저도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유, 힘들다. 힘들다. 아이, 얼굴 힘들어요. 진짜 힘든데. 이제 거의 270인데?
제가 힘들다고 하니까 뻥치지 말라고 더더마성님께서 그래서 이 억울함을 이제 해설 더빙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 <laughs> 많이 끌어가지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무튼 이제 제가 리딩을 많이 했어도 이제 호박고개 정상을 앞두고 병림픽을 이제 기다리고 있고, 저는 이제 제일조경이 나올 때 더더마성님이 칠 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 일단 한번 계속 강하게 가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슬슬 제일조경 간판이 보이고 있고, 저도 여기서 스프린트 치기엔 이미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냥 끝까지 한번 파워를 많이 올려서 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파워를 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한 440와트까지 이제 계속 쭉 밀고 가보고 있는데, 여기서 스프린트 치면 이제 당연히 안 되겠죠. <laughs> 아무튼 더더마 성님께서 끝까지 존버를 하다가 마지막에 스프린트 치면서 이제 호박고개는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호박고개 가져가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세레모니까지 하시면서 <laughs> 이렇게 호박고개는 끝이 나고 도마치 고개를 넘어서 이제 도마치 고개 다운힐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치 고개 다운힐을 하고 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은고개 정상까지 약한 오르막으로 구성이 된 코스로 이제 다시 2차 병림픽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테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래서 제 뒤로는 방금 김영석 군이 제 뒤에 순번을 했고, 그 다음 더더마, 안지환 군 이렇게 로테 순서가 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김영석 군이 더더마님 뒤에서 저 TT aero 자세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다가 그나마 낫다고 생각한 제 뒷자리로 포지셔닝 선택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은고개가 말 그대로 은은하게 고개가 계속 쭉 된다고 해서 약uphill로 계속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현재 속도가 40, 41이 나고 있지만 열심히 밟아서 속도가 잘 나고 있는 거고, 경사도가 보시는 것처럼 1에서 2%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영석 군의 로테를 이어서 더더마님께서도 이제 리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더더마님 로테 넘긴 다음에 안지한 군한테는 제가 로테를 바로 넘기라고 이제 코칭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한 군 같은 경우는 로테를 아예 안 받아도 쫓아오다가 떨어질 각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 바로바로 로테를 넘기라고 이제 코칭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안지한 군이 로테를 넘긴 다음에 저도 굉장히 좀 길게 길게 끌었어요. 그래서 한 320, 30와트, 330, 40와트 정도로 파워대로 쭉 밀고 있는 모습이죠. 평지가 아니어도 이 정도 uphill 경사도면은 drafting에서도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만약에 레이스 모드라면은 앞에선 최대한 일을 하지 않고 drafting을 많이 하면서 마지막 한 방을 남겨둬야 합니다. 근데 뭐 저희는 다 같이 운동봉으로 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제 계산하면서 타는 건 아니고 힘 남는 사람이 최대한 많이 끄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영석 군도 로테를 이제 넘기고 뒤로 왔고, 이제 은고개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아서 더더마님께서 이제 페이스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은고개의 마지막 병림픽이 또 재밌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좀 이른감이 있지만 한번 이제 병림픽을 시도를 하죠. 그래서 옆에서 거슬러 올라가면서 500와트대로 한번 이제 마지막 병림픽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500와트대로 가니까 더더마님 바로 이제 감지를 하고 그 뒤에 바짝 붙어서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고, 나머지 두 친구는 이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김영석 군의 추격 의지를 보이지만 거리가 멀어져 있고, 그런데 초기화된 줄 알았던 더더마님의 마지막 한 방이 더 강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바짝 쫓아오고 있어서 저도 페이스를 좀 더 이제 올려서 쥐어 짜내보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살짝 이제 <laughs> 힘이 떨어져서 더더마님한테 따이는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호박고개에선 그렇다 치더라도 은고개에선 제가 절대 지지 않으려고 굉장히 이제 <laughs> 저 때는 진짜 열심히 탔거든요. 근데 이게 더더마니 영상 속에 박제될 생각을 하니까 부들부들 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희 병림픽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시청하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